이 말 습관 덕분에 주변 사람의 도움을 받아서 일 잘한다는 말을 종종 듣곤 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평범한 삶을 가치 있게 만드는 내성적인 가이드입니다. 여러분은 회사 다니면서 일 잘한다는 말 들어보셨나요? 어, 저는 회사에서 일을 그닥 잘하는 편은 아니었는데요. 대신 남에게 피해주지는 말자라는 마음으로 일을 했습니다. 저는 현재 대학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요. 학생들 취업 컨설팅을 해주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뭐 그냥 혼자서 학생들 이력서, 자기소개서 잘 봐주면 되겠다 라고 생각했던 것과는 달리 다른 직원 선생님들과 같이 해야 하는 일이 많다는 걸 알게 되었죠. 회사 생활 해보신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내 일을 다른 사람에게 부탁하기란 쉽지가 않죠. 또 괜히 미안한 마음이 들어서 처음에는 혼자 일을 처리하기도 했었는데요. 근데 이 일을 하면 할수록 업무량이 점점 많아진다는 걸 알게 되면서 혼자 감당하기가 어렵게 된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어, 그때 저는 다행히 대화할 때 이 한 가지 습관이 있었는데 이 말 습관 덕분에 주변 사람의 도움을 받아서 일 잘한다는 말을 종종 듣곤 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잡담, 스몰토크입니다. 얼핏 보기엔 업무와 아무 상관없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 짧은 대화를 통해 어색함을 무너뜨려 관계를 가깝게 할 수도 있고 일을 매끄럽게 처리할 수도 있었습니다. 자, 오늘은 일 잘하는 사람들이 말하는 의외의 대화법, 바로 스몰토크의 장점과 방법에 대해 소개해 드릴 테니 끝까지 집중해 주시기 바랍니다. 어, 첫 번째로 스몰토크는 좋은 첫인상을 남겨줄 수 있는데요. 방법은 아침에 만나서 인사와 함께 한 가지 질문을 해보시는 겁니다. 사이토 다카시의 잡담이 능력이다 라는 책에서는 이런 말을 합니다. 잡담을 잘하면 첫인상이 좋아진다. 인사만 달랑하는 사람과 인사 후 간단하게 한두 마디 잡담을 하는 사람 중 누가 더 인상에 남을까? 우리는 보통 인사성이 좋은 사람에게 예의 있다라고 하는데 스몰 토크까지 하게 된다면 상대방에게 좋은 첫인상을 남겨주실 수가 있습니다. 뭐 물론 밝게 인사만 해도 좋은 첫인상을 남겨주실 수는 있지만 어, 선생님 어제 갔던 맛집은 좀 어떠셨어요? 어, 팀장님 오늘 기분 좋아 보이시는데 좋은 일 있으신가요? 자, 이렇게 상대에게 한마디 질문을 해주면은 상대는 자신에게 관심을 가져주는 여러분들에게 호감을 느끼게 될 수 있습니다. 단 주의하실 점이 있다면 여러분이 하고 싶은 말만 하면 안 된다는 건데요. 예를 들어 여러분이 택시를 탔는데 본인 이야기만 하시는 그런 기사님이라면 여러분들 기분이 어떠실 것 같나요? 두 번째, 스몰 토크는 관계 형성에 도움을 줍니다. 저는 회사에서 직무 능력이 막 그렇게 뛰어난 편은 아니었지만 직원들에게 이런 말은 자주 들었습니다. 야, 넌 참 두루두루 잘 지낸 것 같아. 즉, 친화력이 좋다는 피드백을 자주 들었는데요. 저는 그 이유가 오늘의 주제, 바로 스몰 토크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말 그대로 가벼운 대화, 말 속에 큰 의미가 담기진 않았지만 상대방이 편하고 친근한 사람이다라는 그런 느낌을 전달했던 거죠. 어, 그렇다면 스몰 토크가 관계를 어떻게 형성시키는 걸까요? 첫 번째, 스몰 토크는 알게 모르게 상대방의 마음이 무장해제되고, 두 번째로 자연스러운 관계가 형성이 되는데, 세 번째, 스몰 토크로 형성된 이 관계가 곧 신뢰로 이어져 업무에도 도움을 줄 수 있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회의 시작하기 전에 부장님께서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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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회의 시작합시다 라고 본론으로 바로 들어가는 것보다 오늘 점심은 어디서 먹을지, 뭐 괜찮은 맛집은 없는지, 퇴근하고 볼만한 컨텐츠는 없는지 등을 물어보면서 분위기를 좀 뭐랄까 자연스럽게 풀어주다가 그렇게 시작을 하는 거죠. 그럼 아마 회의의 집중도가 현재보다 훨씬 더 올라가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단 여기서 주의하실 점은 취조하듯이 말하지 말고 질문과 답이 삼십 초를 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그저 어색하고 정적이 흐르는 그 분위기를 풀어주는 정도, 딱 그 정도가 적당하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듯 스몰토크는 상대방과 자연스러운 그런 친밀감을 느끼게 하면서 업무적 소통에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스몰토크는 상대방의 도움을 요청할 수 있습니다. 상대의 관심사를 묻고 답하는 그 짧은 이야기, 스몰토크가 점점 쌓이게 되면 상대방과 나의 그 내적 친밀감이 생기게 되는데요. 자, 이 내적 친밀감은 내가 혼자서 할 수 있는 일을 상대방의 도움을 요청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즉, 업무에 도움을 요청하고 상대가 이것에 응답할 확률이 점점 높아지는 거죠. 어, 선생님, 제가 설명에 강사님 안내 때문에 그런데 입구에 학생들 입장 좀 부탁드려도 괜찮을까요? 보통 대기업에 다니는 일 잘한다는 사람들의 특징이 뭘까요? 바로 역할 구분을 잘한다는 겁니다. 어, 팀에서 업무를 내가 받았으면 내가 할 수 있는 일과 상대방의 도움이 필요한 일을 구분한다는 건데요. 그리고 그 결과물을 보고서로 제출해 일 잘한다는 말을 듣게 됩니다. 저는 이렇게 되는 것에는 관계를 통한 신뢰 형성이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 시작이 바로 오늘 주제 스몰토크고요. 하지만 여기서도 주의하실 점은 어떤 일이든 give and take가 있어야 합니다. 스몰토크로 관계를 잘 형성했다고 하더라도 서로 오가는 것이 없으면 안 되겠죠. 상대가 나에게 도움을 한번 준다면은 나도 상대에게 한번 도움을 주셔야 합니다. 자, 오늘은 일 잘하는 사람들이 말하는 의외의 대화법, 스몰토크에 대해 이야기해보았는데요. 여러분, 축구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팀보다 위대한 선수는 없다. 뭐 사실 회사도 똑같습니다. 한 명의 뛰어난 직원보다 다 같이 일해서 좋은 결과로 나아가는 것이 중요하죠. 여러분, 일잘러가 되고 싶으신가요? 그렇다면 내일부터 직장 동료에게 인사하고 그들의 관심사에 대해 가볍게 한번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동료의 신뢰를 얻음과 동시에 여러분의 업무 성과는 오늘도 나날이 발전하게 될 겁니다. 네, 오늘 컨텐츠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도 여러분 삶의 무기가 되어줄 말하기 컨텐츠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